안녕하세요. 루카와 함께 걷는 길 루카미노입니다. 까미노가 스페인어로 길이라는 뜻 알고 계셨나요? 순례길이 아니더라도 저희는 계속 걷고 있습니다. 반려견 동반 여행으로 제주도를 많이 찾으시는데 백령도는 정보가 별로 없어서 저희가 다녀왔습니다. 반려견을 이동장에 넣으면 같이 탈 수 있습니다. 인천에서 백령도는 배로 약 네 시간 걸립니다. 루카는 비행기를 열두 시간 탄 경험도 있어서 이 정도는 껌입니다. 사장님이 픽업을 해주셨고 루카도 같이 차를 탔습니다. 섬이 크진 않아서 십 분 만에 도착했습니다.
들어.
주말 요금으로 일 박에 팔만 원입니다.
산책?
백령도의 하이라이트 두무진까지 팔 킬로미터. 오늘도 열심히 걸어갑니다. 아무도 없는 해변에서 잠시 쉬어가기로 했습니다. 서해 최북단섬 백령도에는 귀순자를 위한 인터컴도 있습니다. 이제 목적지까지 삼 점 칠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오른편에는 철조망이 계속 있고 촬영 금지 안내문이 많이 있습니다. 찍을 수 있는 건 루카 엉덩이밖에 없습니다.
두무진. 더 올라가야 합니다. 저 멀리 바다가 보입니다. 갔는데 강아지 출입 금지 이런 거 아니야?
커피를 주문하고 서비스로 백령도 특산물인 백색 고구마를 받았습니다. 두무진은 장군들이 머리를 맞대고 회의를 하는 모양이라는 뜻입니다. 유람선 투어도 있지만 저희는 해안 데크를 따라가 보기로 합니다. 명승 제팔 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드론으로 찍어도 멋있을 것 같은데 아쉽게도 촬영 허가를 받기 어려운 지역입니다.
너 여기 갈 수 있어? 저 여기 못 갈 것 같은데?
운이 좋으면 물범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가! 내려와. 못 가?
아무도 없어서 사진을 마음껏 찍을 수 있었습니다.
갈 수 있어? 가봐. 올라가야지.
소형견 친구들은 안고 올라가야 할 것 같습니다.
잘 올라오네.
어두워지기 전에 숙소에 가고 싶어서 조금 속도를 내봅니다. 다행히 너무 어둡지 않을 때 도착했습니다. 저희는 그럼 내일도 열심히 걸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